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항공사 공채반 이름 콘테스트에 한번 발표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어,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좀 신청을 해줬더라고요.
맞아요. 댓글이 백십칠 개예요.
와우.
<laughs> 아,
<laughs>
엄청 많은데.
이번에 좀 이벤트 한 것 중에 제일 좀 반응이 핫했던 것 같아요.
진짜요.
어,
오,
역시 뭔가 걸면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역시 자본주의의 삶인가?
맞아. <laughs> 다음에 또 뭐 걸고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팔로우 많이 하고
그러니까 참여를 맞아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참여해주세요. <laughs> 자, 진짜 실시간으로 이거를 고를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일 등 친구한테는 우리, 음, 성인반 수강권 육십만 원 정도 상당의 그 수강권을 줄 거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 등, 삼 등, 사 등 이렇게 해서, 어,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토익 인강 일 개월 수강권을 줄 거고요.
음,
나머지 한 오십 명 정도는 저희가 이제 추첨으로 뽑아가지고 올리브영권을 줄 겁니다.
음.
자, 그럼 하나씩 한번 볼까요?
네.
자, 우선은 일 번 크루핏.
크루핏.
크루핏. 나 이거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크루핏 뭔가 약간 딱 맞는다?
그거잖아? 헬스장 이름 같지 않아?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그래? 어.
아, 살짝, 어, 나쁘진 않은데, 살짝 어떻게, 왜냐면은 헬스장 이름 중에 되게 핏, 핏이
아, 그래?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많아요.
맞아. 그건 그래.
그래서 조금 괜찮은데 살짝 헬스장 느낌이 난다.
그런다? 아, 오케이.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쌤 말에 동의합니다.
아, 동
나 막 그거 보는 거 아니에요? 네가 뭔데? 막 그래서 나, 난 아낄게요, 좀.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난 개인적으로 진짜 괜찮았거든. 그래서 크루핏 있나 찾아봤었어. 그래서.
아, 진짜?
어.
아,
근데 이제 진짜 크루핏 쳐보니까 그 헬스장 나오더라고요.
헬스장 나와요? 그치?
아, 그래가지고 우선은 아, 내용 너무 좋았는데 그렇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크루하이.
아, 이거 잘해야 돼요.
선생님들, 선생님들, 아, 반응이 왜 그래?
왜냐면은 이게 우리 안티, <laughs> 그러니까
평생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안티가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 데스노트에 적히고 그래서
어, 어. 그쵸, 그쵸. 근데 크루하이가 이게 이 하이가 아니라 약간 더 높이
그러니까 높이
높이 간다.
올라간다라는 의미예요.
하이인 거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 항공사 취업을 목표로 하는 성인들에게 기존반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단계로 성장한다.
음, 음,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음, 음, 나쁘지 않은데
음.
네, 그냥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에 드림하이 드라마 알아요?
드림하이, 아.
음, 그거 버전인 것 같은 느낌.
<laughs> 모른다?
어.
오케이. 그럼 크루링. 크루링.
어, 발음이 살짝 어렵지 않나요?
아.
음,
링이, 이 링을 이라고 생각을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쵸, 그쵸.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래서 꿈을 향해 이어가는 약속.
근데 왜 크루링이에요?
아,
아니면 크루시 프로?
어.
약간 아이폰 프로 같아.
아니에요?
아이폰 프로.
아이폰
맞아, 나도 나도 그 생각했어. 나도 아이폰 프로 생각했어.
아이폰 프로가 크루즈.
그러니까 이쯤 되면 욕 나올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이쯤 되면 아, 그러니까 맞아, 왜 받았냐?
그럴 거면 니네가 하지. 약간, 어, 맞아,
우리가 하기 싫은 게 아니냐며. <laughs> 왜냐면 우리 이 등, 삼 등 골라야 되는 거 알죠?
아, 맞다. 크루즈. 아, 크루즈 이게 좋아요가 제일 많더라고요.
오, 근데 크루즈는 너무 배가 너무
그냥 배가 크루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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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렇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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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as crew. crew로서. 약간 이런 느낌?
음.
As crew 이제 크루원이라는 목표점에 도달한다는 음. 아, 알겠습니다. 자, crew up 아, 아까 했고.
아니, 크루업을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거.
알겠습니다. 크루비스. 크루와 비전, 승무원이 되는 미래를 뜻하는 단어.
나쁘지 않네. 진짜 걸그룹 이름 같잖아요?
아, 크루비스!
어.
엘리온 크루.
음.
빛나는 밝은 승무원. 약간 이런 느낌. 음.
음.
약간 엘레강스합니다.
오, 엘리온 크루. 엘리온 크루?
왜 나 에일리언밖에 생각 안 나? 미치겠어요, 진짜.
그렇죠, 제가. 어, crew us.
아까
승무원과 우리.
어몽어스.
<laughs> 선생님!
아, 나 지금 왜 이러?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못 만들어요.
아, 나 어떻게 해요, 진짜.
어떡해, 진짜.
아, 나 미치겠어.
크루브.
크루브?
크루시, 크루와
아, 그루브.
이건 진짜 근데 그루브다.
맞잖아요.
이건 진짜 그루브다.
그죠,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도 무브, 어,
어, 근데 진짜 그루브.
맞아, 맞아, 그루브.
움직이다.
네,
그래서
맞네.
맞네.
유연하게 성장하는 공간.
어,
어, 크루브.
어, 진짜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대?
내 머리.
크루엘. 해정의 승무원을 양성하는 과정.
크루엘 괜찮은 것 같아요.
크루엘.
응.
고급스럽나요? 어떠세요?
어, 크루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진짜?
응. 살짝 요정 이름 같기도 해요.
오, 그래요? 오, 크루엘.
어.
그 다음에,
다른 게 그리고 일단 생각이 안 나요.
응.
음, 너무,
근데 다들 되게 의미 있기도 하고 되게 고심해서 쓴 듯한 느낌 나잖아요?
음, 의미 부여를. 어, 어, 그러니까요.
너무
어,
그치?
감동적이잖아요, 진짜로.
어,
우리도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거 같아.
<laughs> 와,
우리보다 더 진심이신 것 같아.
어.
음, 크루 에테리얼.
아, 이건 너무 어려워요.
네?
크루 에테리얼.
어,
천상에 나는 뜻.
어, 네.
크루 컴퍼니. 승무원 회사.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이건 너무 주식회사 느낌 나요.
응.
주 크루 컴퍼니 이런 느낌이야.
크루 컴퍼니 다녔어 이러면 약간 학원 다닌 게 아니라 회사
음.
어, 회사 다니는 느낌.
다니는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아.
사실 광고회사 느낌.
어, 뿌랭땅 크루즈.
뿌링클인가요? 이 정도 뿌링클 먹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야.
선생님 혹시 배고프세요?
뿌랭땅이 이제.
그러니까요. 아니, 저도 뿌링클 먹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아, 뿌랭땅이 불어라서. 아.
어,
아,
크루투스.
크루먼트.
크루먼트 아까 있었던 거 비슷한.
그 다음에 크루픽. Pick me, pick me, pick me. 너 괜찮지 않아? 크루픽? 크루픽, 픽. 이거 귀엽더라고, 나는.
음,
그래서 뭔가 승무원을 선발한다, 픽.
음,
음,
크루스테이션.
버스테이션.
객실 승무원으로 가는 마지막 정거장.
어, 나쁘진 않은데.
어,
크루스테이션? 나쁘지 않은데? 크루 이십?
네?
아,
음, 왜냐면 이십 대만 타겟은 아니니까.
아, 네.
아, 크루핏, 크루핏.
음, 크루핏도 진짜 많던데.
음, 샤인 크루.
아무도 안 너무 웃겨.
<laughs> 아니, 점점 반응을 안
아니, 저기
반응이
해.
미안한데 아직 많이 남았어요, 지금.
엄청 왜 이렇게 많아요?
아직, 아직 많이 있어요. 조금 더 열심히 해주세요. 크루 링까지 했나요?
아, 거기 내려가, 네.
아, 샤인 크루, 샤인 크루.
네.
좀 아이디어 좀 주세요. 샤인 크루 어때요?
샤인크루는,
이거 진짜 아이돌 이름 같아요.
어, 맞아요. 안녕하세요.
음,
샤인크루입니다. 이런 느낌.
이거 반짝반짝.
어, 그럼 크루컴. 크, 승, 아, 그, 저 이거 쓸 수 있어요?
컴퓨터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글로비스, 세계적인 서비스 정신. 알투스.
일단 크루가 너무 없어서.
는 어, 크루 마스터, 크루 넥스트.
아, 이거는 살짝 반 이름? 음, 학원
아,
음.
이름보다.
크루 스타.
슈퍼스타.
탑 크루.
아, 음.
아니야? 드림 크루. 어, 끝났어요, 이제.
오.
드림 크루. 자, 그럼 우선 여기서
음. 일 등은, 일 등 먼저 구해, 거- 정해.
한, 한 다섯 개 정도 기억나는 걸 한번 얘기해 주세요.
여기서 겹, 그러네요.
어, 크루 L만 겹쳐요.
그럼 크루 L이 일 등이네요.
<laughs> 크루 L로?
네.
네.
그럼 저희 성인반 이름은 크루 L로 가는 건가요?
네.
네. 선생님이랑 저랑 미리 거- 겹쳐요.
어, 좋아요.
저는, 아, 크루 윌.
그 링이랑.
아.
크루 윌, 크루 링이 겹쳐요.
그냥 크루 L, 크루 윌, 링, 크루 픽.
크루 링, 크루 픽. 근데 생- 신기한 게 다 세 글자야. 우리도 크루 십이잖아요.
그러게.
맞아.
우리가 세 글자를 좋아하나?
그러니까 좋아하네. 이러면 용 또 욕먹는 거 아니야?
깔끔하고, 어, 좋은 것 같아요.
이럴 거면은 <laughs> 말을 해주던가.
<laughs> 세 글자로 말을 해주던가. 어, 그러면 발표하면 될까요? 자, 저희 고심 끝에 고른 저희 성인반 이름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크루 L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 성인반을 크루 L로 부를 거고요.
음,
크루 L을 조금 더 궁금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크루 L 그 instagram 만들 테니까 그거 팔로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실제로 크루 L이라는 그게 없는지, 상표가 없는지 확인은 좀 해보긴 해야겠지만 그거 이제 없다라고 나오면 이 영상이 나오겠죠?
음,
그러면은 일 등이 크루 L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두 번째로 토익 인강 일 개월을 드린다고 하, 했는데 크루 윌과 크루 링과 크루 픽 이거의 아이디어를 주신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마지막 올리브영 오십 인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더보기란이랑 그다음에 커뮤니티, 커뮤니티에다가 업로드가 될 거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야, 그러니까요.
음.
너무 어려웠어요. 그리고 그냥 목소리가 <laughs> 너무 어려워.
<laughs> 네.
네.
우선 이렇게 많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저희 삼월 이일부터 모집할 크루 L 성인반 많이, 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
크루쉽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 저 멀리.